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치즈 돈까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김치가 거의 <laughs> 태백산맥인데 태백산맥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치돈.
여기 치돈. 네, 참깨 소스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어부는 참깨 드레싱 좋아하더라.
음.
어린님은 묵은지 스타일, 겉절이 스타일 이런데 그냥 먹을 때는 겉절이, 요리해 먹을 때는 묵은지.
나는 겉절이가 시간이 지나면 그냥 빠르게 묵은지 될 줄 알았어.
겉절이는 아예 다르잖아.
음.
왜냐면은 어차피 절이지 않고 하니까.
음.
어부님은 은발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런데 보면은 어부가 옛날에 은발이었거든요. 그때 되게 잘 어울렸었어요. 내일 저녁은 돈까스다. 분명 돈까스가 메인인데 김치가 아삭 소리를 들리니까 김치가 땡겨요.
약간 김치 맛있게 먹으려면은 돈까스 라면 먹으면 돼.
음. 돈까스에 김치 빠지면 돈까스 못 먹어요.
음. 음, 다들 안녕하세요. 소비다.
<laughs>
김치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게 샀어요.
음.
이 상태가 유지되면 좋겠는데.
여기서 금방 헉, 코까지.
음. 어린이 고구마 치즈 돈까스 좋아해요? 이런데 저는 고구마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치즈 스틱도 고구마 치즈 스틱 별로 안 좋아하고, 돈까스도 고구마 치즈 돈까스 안 좋아하고, 고구마 무스를 이용한 피자 같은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너무 달아.
음, 맞아. 단맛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가위로 대충 자른 김치가 제일 맛있죠, 여러분들. 맞죠? 맛있게 섰다는 줄. 그런데 <laughs> 맛있게 쓴 것도 좋아하죠.
쓴 건 다 맛있지?
음. 뭐든 서야 맛있지. 응? 아, 턱보톡스요? 턱보톡스 맞은 지는 꽤 오래됐어. 한 팔 개월 됐나?
음.
한 육 개월 됐나? 저는 턱보톡스를 안 맞아도 턱 쪽에는 별로 콤플렉스가 없어요. 그래서 전 반대로 이중턱이 좀 더 <laughs> 고민이죠. 뼈 쪽이나 근육 쪽에는 별로 그 발달하지 않았는데 펠리컨 마냥 이렇게 턱이 살이 쪄가지고 그쪽으로 더 신경 씁니다. 저는 보톡스보단 윤곽주사, 음, 윤곽주사 같은 거 맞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레이저 좋아하지, 레이저.
먹방인데 야해. 아, 살은 좀 많이 빠졌고요. 일일 일식 하니까 좀 빠지더라고요.
이거 늘어난 거 봐.
음. 음! 가츠동 괜찮다. 그, 가츠동 할 때 넣을 수 있는 그 밥에 비비는 간장 양념만 있으면 계란 이렇게 오믈렛 해가지고.
그 밑에 양파 좀 썰고.
음. 맛있죠. 이중턱 때문에요? 이중턱 때문에 그 윤곽주사 이런 거 맞아봤어요. 윤곽주사랑 윤곽주사? 저는 칼 댈 자신은 없어서 <laughs> 바늘은 많이 쑤셔본 것 같아요. 약간 수술은 겁나서 못하지만 시술은 좋아하는 편. 근데 진정으로 아픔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나 겁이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수술을 좋아한대.
음.
자고 일어나면 끝이니까.
음.
나처럼 맨정신에 바늘 찌르는 거를 더 무서워하더라고.
그렇지, 무섭지.
음. 저도 시술이 좋고 수술이 무서워요. 그런데 뭔가 아플까봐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수술 과정이 무서운 것 같아. 어, 저희 김치냉장고가 없어요. 그래서 김치가 생각보다 좀 잘 쉬어.
빨리 쉬어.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김치는 종갓집 김치예요.
저 편의점에서 일하는데 왜 이렇게 출근하기 싫죠? 이런데 원래 출근하는 거, 일하는 거 원래 다 가기 싫고 그래.
원래 출근은 다 힘들어. 음,
정말 좋아하던 일도 일이 되면 하기 싫어지는 거거든. 그럼 시술이요? 시술은 그러니까 엄청 아픈 게 있고 견딜만한 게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안 보이는 시술 전 더 무서워요. 허리 시술이었는데 허리 시술이요? 약간 허리에 침 맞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 오늘도 저희 첫 끼예요. 너무 배고프면 집에 뭐 쭈전부리 같은 거 있으면 주워 먹기도 해.
음. 출근은 안 힘든데 상사 때문에 힘들대.
<laughs> 역겹다고까지 나왔어. 비비고 김치만 먹어봤는데 다음에 종갓집 사봐야겠네요. 그런데 근데 약간 비비고랑 종갓집이 좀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
그렇게 차이가 크다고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
음, 보통 김치 특색이 강한데 종갓집이랑 비비고는 약간 서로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음. 두 끼 드시는 건 어떠세요 하면은 두 끼 먹으면은 방송 때 거의 못 먹는다고 보면 돼요.
음, 맞아요. 방송에 땡기지가 않아.
음.
협착증이요? 협착증이면 허리가 붙는 거 아니에요?
허리가 이렇게 휘어 있는 거야.
음, 허리 관리 잘해야 돼. 아이고, 김치 해드리고 싶다.
붙어 있는 건가?
협착이니까.
음. 관절이 어- 사이가 붙어 있나 보다.
그치, 연골이나 이런 데가.
음.
제가 그거예요, 그런데. 많이 아파요? 일일 일식 한 지는 거의 일 년 된 것 같아요. 그치?
음.
이번 이천이십삼 년부터 했던 것 같은데, 거의?
막 사람들이 그러잖아. 음. 직캠 보고서 실물 왜 저러냐고 이러는데 그것도 실물이 아니야.
음. 그런 카메라로 한 거지.
음.
음. 밍밍이님 안녕하세요. 음. 근데 진짜 힘들 때가 있기는 해요. 하루 한 끼 먹는 게 힘들 때가 있는데 그래도 요즘은 좀 익숙해진 편.
음.
초반에 엄청 힘들었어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근데 요즘은 너무 심하진 않고 그냥 아, 기운이 되게 없네 이 정도?
음, 음, 음. 초반에 힘들었, 힘들었다가 밥을 먹어서 저녁 더 힘들더라고.
음, 참다 참다 먹으니까. 그래서 힘들더라도 그냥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거니 해야 돼요. <laughs> 두 분 카메라 못 담아요. <laughs> 굳이 한 끼만 먹는 이유가 뭐예요? 그런데 저녁에 먹방을 해야 되니까,
<laughs> 컨텐츠 때문에.
음, 저녁에 먹방을 하려고 그러면 낮에는 뭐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버님이 다 애교가 많으신가요? 그런데 우리 둘 다 많은 편인 것 같아요.
<laughs>
어부 운동해요. 약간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약간 얼굴 사이 변화가 좀 없어, 그리고.
음. 원래 얼굴에 살이 좀 있는 편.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동안이래잖아. 음. 아들이 내 군동기들 서울에서 만난다고 패딩을 입었다 코트를 입었다 개똥멋을 부리고 있어. 옷은 잔뜩 쌓이고 홍대 성가본데 멋내야 된다고 거울 보고 웃고 대구 촌놈이 서울 간다고 아주 난리야. 응? 아주 웃겨 이런데 귀엽다. 응? 그 뭐랄까 서울에 처음 온다 그러면은 홍대 처음 온다 그러면은 설렐 것 같기는 해요.
음.
응.
약간 서울 사람, 사람들도 홍대나 이런 데 가면 설레하잖아.
가끔 그렇지.
음.
뽀식이님 안녕하세요. 우리 윤석철님 구독 감사합니다.
음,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 셔츠 입었습니다. 대구의 전원 돈까스 맛집, 사십 년 전통 최고의 맛집이에요. 근데 전원 돈까스요? 응? 왠지 들어본 것 같아가지고 거긴가? 막 유튜브에 나오고 그런 데인가?
왠지 인스타에 나올 것 같아.
음, 음.
대구 맛집 이런 거에.
밥 더 먹을 거야?
음.
그럼 어부 먹을 만큼만 퍼다 줄 수 있어?
음.
응.
근데 이 뿌염이 어느 정도 나와야 더 해야 되나?
음, 최대 두, 세 달.
음.
보통 두 달?
대나무와 마취사 꼭 챙겨오십시오 이러는데 챙겨가다가 뺏기고 암살당할 것 같아요. 잘생긴 님한테. 응?
안 돼. 암살하면 안 돼.
그래. 나 암살하다 뭐가 나오니? 응? 잘 맞춰야 잠듭니다 하는 거 보니까 식빵 언니는 식부님을 죽일 마음은 없어. 왜냐면 난 암살한다고 그랬는데 마취만 시키려고 그러잖아. 응? 결국 죽이고 싶지도 않고 음, 말 좀 잘 듣게 며칠간 재웠다가
한 며칠간 재우는 거지. <laughs> 음. <laughs> 암살하려 그러지, 나.
<laughs> 깜패려고.
<laughs>
응?
어린이 암살하고 <laughs> 식빵과 어부님 방송하는데 너무 그림이, 음?
식부님이랑 나랑 묶여있는 거야 그럼?
<laughs>
<laughs> 돈은 벌어야 먹고 살죠. 뭐. 묶어놔야겠네요. 응?
김치 순삭.
음. 김치 한 통 먹는 건 일도 아니야.
음. 큰 거 먹어.
음. 애 아빠는 손만 묶어야 할 듯? 닌텐도를 너무 사들이고 너무함 이런데 그 닌텐도를 묶어놓고 팔면 되는 건가요? 당근에 올려서? <laughs> 먹어.
난 다 먹었어.
음. 먹을 거야. 음, 소스까지 아주 밑바닥까지 다 먹었네.
배불러.
난 당근에 내봤자 안 팔려. 응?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